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머위찌 한번 담가 볼게요. 요즘 또 머위가 한창 맛있을 때니까 5,000원어치 사왔어요. 5,000원어치. 머위찌는 머위는 이렇게 껍질을 벗겨 가지고 껍질 벗겨야 돼. 팔팔 끓으면은 매 데치면 안 돼. 소금을 넣어야 색깔이 파랗게 좋으니까 굵은 소금을 물이 끓으면은 뭐구 이거를 넣고자 굵은 소금을 좀 넣고 휙 돌려 가지고 바로 건지가 씻어야 됩니다. 이게 5,000원어치예요. 5,000원어치 구포시장에서 샀어. 와, 양 많이 주더라. 그 다음에 땡초 5개, 홍초 2개. 땡초 5개, 홍초 2개. 이게 땡초하고 홍초도 썰일 때 크기를 비슷하게 썰어요. 그래야 보기가 좋아요.
자, 물을 매 빼야 돼요. 물을 매 빼야 돼. 물을 깨끗하게 찬물에 씻어 가지고 물을 매 빼 가지고 꼭 짜가 물을 좀 빼놔세요. 물을 좀 빼놔야 돼. 꼬들꼬들하게 꼬들꼬들하게 싸야 돼요. 이렇게 놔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놔주고 이제 이거 소스 만들어 볼게요. 소스. 물 한 잔, 설탕. 이게 사람마다 다 각기 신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또 신 거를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간을 맞춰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물을 예를 들어서 간장 물을 한 컵 부으면은 간장은 반 컵 안 되게, 반 컵 안 되게, 식초는 간장보다 조금 작게, 설탕은 또 간장만큼, 그런 식으로 비율을 맞추면 될 것 같아요. 물을 아무튼 간에 한 컵 부으면 간장은 반 컵 안 되게, 그 다음에 식초도 반 컵 안, 식초는 먹어서 하면서 자기가 조금 신 거를 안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. 그러고 설탕하고 식초는 자기 적성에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나는 우리 올케가 한 며칠 전에 일주일 전에 이렇게 만들어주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국물까지 홀딱 다 닦아 먹거든. 그런데 내가 만드니까 소스가 그 맛이 안 나거든. 근데 이게 신화당으로 설탕으로 하는 것보다 신화당으로 하면은 이게 머구가 아삭아삭거리고 더 맛있대요. 근데 신화당이 나는 있는 줄 알았는데 사난 게 없네. 그래서 설탕으로 하는 거예요. 설탕하고 식초는 그 사람의 특성에 맞게 이거 소스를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각자 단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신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팔팔 끓으면은 팔팔 끓을 때 바로 부으면 안 되고, 자, 팔팔 끓을 때 불을 끄고 한 2, 3분 있다가 한 짐 날라가고 나서 여기다가 부어야 돼. 왜냐하면은 이게 자 살짝 데쳤잖아. 익어 있는데 펄펄 끓는 걸 이어 부으면은 더 익을 거 아니야. 그래서 아삭거리는 게 덜하거든. 팔팔 소스가 끓으면은 불을 끄고 한 집 나가고 나서 한 3분 정도 이래 있다가 여기다 부으면은 아삭아삭 거리고 맛이 훨씬 좋아요. 이거 같이 하기 싫은 게 없네요. 진짜 일도 아니다. 껍질 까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. 껍질 까는데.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자, 이 내가 양념을 소스를 너무 많이 만들어가 요거 남는 거는 내일 오이 있잖아. 3개 정도 사와가지고 오이 찌 담으면 되겠다. 오이찌. 그러면 반찬이 벌써 2가지 생기지.